영남도 명승을 찾아가니 바람이 매화가 전에 있네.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. 아리랑 고개로.
할렐루야. 나무관세음보살.
예?
예? 조국 대신 한다고 힘들죠?
아, 예.
어? 어? 어?
잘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잘 버티고 있습니다.
365일 합시다, 이 잔치. 예?
아, 이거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우수한 그 음악 공연 감사합니다.
예.
그리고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. 지금 우리 지역 국회의원님인 그 강병원 의원님께서 다른 행사에 참여하셨다가 조금 늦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 향림 이 마을에서 축제가 매일매일 있었으면 좋겠죠? 그럼 준비하시는 분이 너무 힘들까요? 한 달에 한 번 어때요? 한 달에 한 번. <laughs> 제가 제 소개를 한번 재밌게 한번 해볼게요. 혹시 여러분들 아프시면 치료받으러 어디 가세요? 병원에 가시죠? 제 이름이 바로 병원입니다. 병원. 그런데 보통 병원이 아니고 병원 중에서 제일 강하고 센 병원, 강병원 국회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이곳은 너무너무 우리 불광 이동 주민에게는 정말 보석 같은 장소가 이 농업체험원이 아닌가 싶어요. 정말 이곳에 오면은 정말 어릴 적에 뛰어놀던 시골의 듯한 느낌이잖아요.
안녕하세요. 어이, 축하합니다.
지난주에는 벼가 좀 됐습니다만 아직도 벼가 좀 익어가고 있잖아요.
어? 축하해.
또 한번 뵐 것 같은데 이 아이들에게도 이 시골의 정취를 물씬 느끼게 해주는 곳이 이곳이 아닌가 생각이고 정말 길이 길이 좀 보존해야 될 정말 소중한 이 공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 이야,
정말 국회의원으로서 항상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더
그래, 이거 지금 이상하다니까?
어?
열심히 하도록 하겠고요. 오늘 행사
이야, 맛있겠다. 외상돼요?
외상 안 돼요.
어, 무슨 외상이 안 돼? 어?
고맙습니다.
왜 외상이 안 돼? 어? 막걸리가 없네.
막걸리 저쪽에 있어요.
어, 저쪽에 있으라. 어, 아따. 내하고 같이 하지. 어? 어? 어, 번데기 좋지. 예?
제가 이게 공짜인 거 와서 제가 뭐 번데기 하나 드시겠어요?
어. 왜 동생이 안 왔어?
아, 걔는 우리 동네가 안 살잖아요.
어, 참나. 어?
선생님 이거 하나 드릴까요?
어, 어.
번데기? 이거 내 돈 냈어요.
아니, 내가 계산할게. 어이구, 할렐루야. 나무관세음보사.
국물 드려요?
아니요, 아니요. 너무 많다. 조금만, 조금만, 조금만. 조금만 주소. 아따. 손도 크다. 그래, 망하겠다. 망하겠어.
망하지 않아요.
어?
절대로 안 망해요.
어?
맛있게 드세요.
어. 가마차.
김밥 저기 박스 받지.